자, 그 다음 문제 보자. <clears throat> 자, 어떻게 되냐면은 실수 t에 대하여 x에 대한 4차 방정식. 자, 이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옆에다 다시 적어줄게. x-1에 자, 중괄호 어떻게 되냐면 x제곱 x-3 마이너스 t equal 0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랑 같은 거지, 그지? 실근의 개수를 ft라고 한다라고 돼 있잖아. 자, 일단 여기서 x는 1이라는 해가 하나 나와 있어. x는 1이라는 해가 나와 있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된다? t 값에 따라서 근의 개수가 이제 달라지지. 자, 어떻게 된다? x제곱에 x-3은 t 해가지고 교점의 개수를 구하면 돼. 자, 그래프를 그리는 요령은 어떻게 생겼다? 지금 제곱에서 뭐가 되는데, 지금 제곱에서 <clears throat> 0이 지금 뭐라 써야 되지 이게? Y 쓰자. Y는 t, Y는 t, Y는 t. 모르겠다. 자, 일단 I t다, t. 자, 이걸 t라고 줬으니까. 자, 3차면은 위로 올라가는데 0이라는 중근을 가지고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가 3이야. 자, 이거는 너네들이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여기 나 있는 요 점의 좌표는 얘를 몇 대 몇으로 2대1로 내분하는 점이 돼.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2가 된다. 뭐 모르면 직접 미분해서 풀어도 되는데 저기는 2야. 자, 일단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지? 2를 집어넣으면 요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4. 그럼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그래프가.
엄마, 엄마, 엄마,
맞지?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t가 어떻게 된다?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이래 그려버리면 어디에서 걸린다? 이놈에서 걸리는 거야. 자, 1을 집어넣으면 얼마니? x에 1을 집어넣으면, x에 1을 집어넣어버리면 얼마다? 마이너스 2네. 자, 요 마이너스 2라는 요 해가 하나 이미 있는 거야, 지금. 해가 하나 이미 있는 거다. 저게 함정이지. 그래서 어떻게 된다? 첫 번째 어떻게 되는데, 지금 교점의 개수를 ft라고 했으니까 ft는 얼마야? 1에 쭉 갔을 때, 즉 어떻게 된다? T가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때 몇 개일까? 몇 개일까? 한 개, 두 개야. 두 개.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 t가 뭐보다 클 때? T가 0보다 클 때도 두 개겠네.
그 다음 t가 어떻게 돼? T가 마이너스 4일 때는 몇 개야? 마이너스 4일 때는 한 개, 두 개네. 맞지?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추가돼서 세 개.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요 놈이 이제 걸리는 거야. 잘 봐. 마이너스 4보다 크고 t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요 사이 아니야. 하나, 둘, 셋, 네 개지, 네 개. 네 개. 네 개. 그럼 t가 마이너스 2일 때는 어떻게 돼? T가 마이너스 2일 때는 몇 개 나오지? T가 마이너스 2일 때는 그냥 3개야, 3개. T가 마이너스 2일 때는. 요 포함됐으니까 중근돼 버리는 거 아니야? 3개. 그 다음에 위에 줄 역시 4개지. 어떨 때 4개야 지금? 4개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t는 뭐보다 작을 때? 0보다 작을 때 4개야. 그 다음에 얼마? 3개. T가 얼마일 때? 0일 때. T가 0일 때. 오, 그래프 억수로 복잡하게 나오겠네. 그 다음 아까 끊어졌지만 어떻게 된다? 2개. T가 0보다 클 때. 아이고, FT가 억수로 복잡하게 나오네. 그지? 일단 이렇게 구해놨어. 지금 여기서 불연속이 되는 점이 뭘까? 한번 구해볼까? 간단하게. 그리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일단은 그래도 구해보자. FT. 아까 문제 FT 안 적었더라. T가 마이너스 4보다 작으면, t가 마이너스 4보다 작으면 2개. 쭉 이렇게 하고 여기가 얼마니? 2. 그 다음 t가 마이너스 4면은 3. 자, 여기 얼마? 3. 그 다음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2까지는 4. 자, 4. 여기 얼마? 마이너스 2까지는 4. 자, 이렇게 돼 있네. 그 다음 t가 마이너스 2면은 3. 요래 돼 있고, t가 마이너스 2와 요 사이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와 0 사이면은 4. 마이너스 2와 0 사이면은 4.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0이면 얼마니? 3. 요래 돼 있고, 그 다음에 t가 0보다 크면 2. 요래 돼 있네. 불연속점이 몇 개 나왔어? 하나, 둘, 세 개 나왔어. T가 뭐일 때? 마이너스 4일 때, t가 뭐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t가 뭐일 때? 0일 때. 이렇게 불연속점이 3개가 나왔단 말이야. 여기까지 알겠지? 여기서 중요한 건 얘였어, 얘. 1. 1 넣었을 때 뭐가 나온다? x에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라는 해를 가진다는 거야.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라는 해를. 오케이? 자, 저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두 번째 조건을 보면 어떻게 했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4제곱분의 gx가 0이래. 0. 무한대로 가는데 어떻게 된다? X가 무한대로 가는데 x 4제곱분의 gx가 0이라는 이 말은 차수가 어떻게 되는데? 분모가 더 크다는 얘기야. 그럼 gx는 최대 뭐가 된다? 3차가 되겠지. 그래서 일단 3차 이하라는 조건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됐니? 뭐 꺼졌구나. 열심히 올려라. 자, 있어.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럼 일단 이걸 지우자. 이 부분을 지워야 문제를 뭐 풀어도 풀 것 같네. 일단 얘는 됐고 옆에 그림을 지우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지만 gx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연속이야. 알겠니? 그리고 gx는 3차 이하가 된다는 거. 그럼 먼저 첫 번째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ft 역시 gt를 우리는 뭐 ht라고 두자. 그럼 마이너스 4에서의 연속을 따져야 되니까 첫 번째 어떻게 된다? t가 마이너스 4일 때를 보잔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된다? h 마이너스 4는 f 마이너스 4 g 마이너스 4지. f 마이너스 4는 얼마야? 3이네. 그러면 3g에 뭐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된다? 극한 써야 될 거 아니야. limit x가 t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로 갈 때 ft gt를 보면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로 오지. 그럼 얘는 2g 마이너스 4야. 이미 여기서 끝났잖아. 연속이랬기 때문에 이거 두 개가 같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같다는 얘기는 g 마이너스 4가 뭐가 돼야 되니? 0이 돼야 돼. g 마이너스 4 0이야. 그러면 동일한 방법으로 마이너스 1을 넣어볼까? 마이너스 1을 넣어볼게. 마이너스 2를 마이너스 2를 마이너스 2를 마이너스 2를 마이너스 2 넣으면 얼마니? 3이네. 자, 여기도 마이너스 2 넣어보자. 자, 마이너스 2 넣으면 어떻게 되는데? 마이너스 2 좌극한이니까 4네. 4g 마이너스 2. 어라? 역시 0이네. 그럼 g 마이너스 2도 0. 그럼 동일한 방법으로 어떻게 돼? g0도 0이 되겠지. 그럼 끝났네, gx는. 자, gx는 어떻게 된다? 최고차 계수 안 나와있네, 일단. 최고차 계수 a라고 잡고 ax에 x 플러스 2, x 플러스 4겠네. A 어떻게 구한다? 나와있네. 끝났지, 그러면. 됐어? 이렇게 풀면 된다.